맨날 봐요.
예, 예. 그 다음, 예.
맨날 보고 이거 좀 살살 해보고.
아, 이렇게 살살 따라서, 예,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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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가 한 것보다는 같은 식구가, 어, 해주면 좋아요.
네.
제삼자가. 어. 그래서 바로 이제 서서 오늘 바로 신체 밸런스 운동하면은 걸으면은 무릎도 안 아프시고 엉치도 안 아프시고 그럴 겁니다.
네. 네. 네.
몸을 틀어져서 힘주고 걸어서 아픈 거지.
네.
음, 우리는 그냥 크게 그냥 절대 못 고치는 걸로 생각했어. 예?
예, 예.
아니요. 몸이 틀어져서 그래요. 틀어져서. 네. 보겠습니다. 자, 무릎.
네.
자, 무릎이 걸을 때 어디가 불편하셨죠? 여기가 불편했죠?
네, 앞쪽. 앞쪽, 예.
여기, 아, 이쪽이, 이쪽이.
네, 앞쪽. 네.
봐요? 요, 지금 무릎 영양제 드신다 했죠?
네.
야, 관절염, 여기, 여기 아파요? 안 아파.
안 아파요.
되게 안 아픈데 어디가 아파요? 일이 느껴요. 어디가 아프냐면 여기가 아파요, 여기가.
네.
여기 봐, 어.
음. 어, 거기 아파요.
아프죠? 어, 여기.